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곰돌이짱입니다.
다시 왔는데요.
오늘은 술래잡기라는 걸 술래잡기를 할 거예요.
야, 니 곰돌이짱 왜 안 해?
곰돌이짱과 로리님과 킹드님과 같이 합니다.
안 내면 가위바위보. 뭐야?
이분이 이름 뭐시지?
아, 킹드님.
아니, 킹돌.
킹더님이 지금 걸렸어요. 저는 임산부와 같이 뛰면 됩니다.
아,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킹더님 지금 뭐 하시죠? 킹더님 지금 뭐 하세요? 지금 킹더님
뭐 하세요, 지금?
아니, 나 지금 저장 공간!
디커플 인정?
저장 공간!
지금 발길질 뭐죠? 발길질. 그러면 저산 차겠습니다.
아, 뭐하냐? 아, 김시아 뭐하냐?
안녕하세요.
저 카메라맨인데요. 얼굴 가려야 돼요.
뭐 제가 이게 임산부세요?
아니요, 저 임산부 아닌데요. <laughs>
자유의 여신상!
임산부 여신상.
오늘은 임산부가 댄스를 되게 잘 춰요.
와, 대박.
그래서 임산부의 댄스를 보여드릴게요. 내려오세요. 여긴 당신만의 무대입니다.
콕콕콕.
내려오세요.
죄송합니다.
아, 방송 나가 3번
아, 킹드님 뭐 하세요, 도대체?
갑니다.
기다려봐.
준비.
야, 기다려봐. 나 이거 앱.
아야. 시원하.
야, 꺼져봐.
와, 이거 욕하는 거 실합니까? 우와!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네, 저의 댄스를요?
뭐지?
저거 뭐죠? 방금 전에 제가 가운데 손가락을 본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저도 그런 것 같은데.
예, 지금 똑같군요.
춤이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뭔 소리야?
저희가 지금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랄랄, 얄, 사러리, 사러리란다.
아프지.
청산의 사러리란다. 얄리, 얄리, 얄라쇼. 얄리, 얄리, 얄라쇼.
그건 아니야.
칼카라마나 철리. 수행리 부탄질산.
일단 칠산.
우리 가위가위보에서 진 사람 한 대 맞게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진,
얘 빠냈어.
안 내진다 아니야.
가위바위보.
얘도 하는 거예요. 안 내면 가위바위보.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안 해진다 가위바위보. 개꿀.
<laughs>
하이, 아니, 내가 제일 먼저.
한 명만 때릴 수 있어. 아,
알았어.
힘센 내가 하면.
아, 뭐해?
무서워. 오케이.
아, 야, 너!
아, 오케이.
네! 때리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빗나갔어!
다시 가가보 합시다.
싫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나는 여사위자.
할 것도 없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곰돌이 뉴스. 아니, 어떤 오징어 새끼가 깝치고 있네요. 상대단들은.
까까보 합시다.
이거 인정합니다.
일단 여곳에서 제 헐 타노스라고 불리는 우리 곤돌이짱 이님도 있고, 그리고 여곳에서 네로님이 있고, 오징어 쪼그라든 오징어 씨발이라네요.
안. 버터구이.
와, 어쨌든 가위가위보로 해서 한 대, 진 사람이 한 대 맞는 것입니다. 그럼 시작! 안 내면 진다.
안 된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오징어가 갑자기 참석했어요.
잠만요.
네.
시원님 안 내지 않았습니까?
아니, 저 사회자라고요.
사회자로 내는 건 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안 됩니다. 아, 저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이것만 합니다. 다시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안 냈습니다.
야, 하라고 안 했잖아. 할 겁니까? 네. 그럼 오징어까지 합니다.
안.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뭐?
야, 오징어 내가 때리면 안 돼. 내가.
오징어를 제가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아.
오징어님 아니, 너 때려야 되잖아. 오징어님 당첨이요.
내가 때릴 겁니다. 제가 때릴 겁니다.
카메라 들고 있어.
입니다. 오늘
그럼 곤돌이짱 이님이 우리 오징어를 때릴 겁니다.
오징어님 오늘 제삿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그냥 홀롤롤롤 해버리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울룰룰룰룰룰.
에이, 곰돌이님, 와, 이거 에바잖아요. 곤돌이짱 이해하고요.
어디 때려드릴까요?
안 때려주세요.
빠따 있습니까?
때리세요. 맞다. 여기 마이크 있습니다.
빠따 대신 마이크가 있네요.
이거 화질 드라마인데, 야, 이거 화질 드라마야.
어딜 때려드릴까? 어때?
야, 이거 화질 드라마야.
말을 안 들으면 이런 방법까지 써야 합니다.
75분 TV.
이런 새끼들을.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제
처벌이 끝났고요. 주세요.
예, 갑니다. 되세요.
아니. 저기요?
여기를 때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자, 야! 둘.
<laughs>
야, 내 옷을 다 붙였냐?
여러분, 우리 곤돌이짱 이 타노스님께서 <laughs> 마이크를 부셨어요.
댓글로.
어쨌든 이제 끝났고요. 다시입니다.
안 돼!
그럼 안 내면 진다.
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laughs> 우리 곤돌이짱 이님 당첨되셨습니다.
이 새끼.
하지만 이 마이크는 곤돌이짱 이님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때리면 안 되나요?
아니, 내가 때릴게, 내가 안 됩니까?
제가 때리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이시열님이
지금 여기 뒷감당 해야 돼요. 이거 다음에 제가 이기면 죽을 수도 있어요.
이셨기 때문에 알았습니다. 말라 비틀어진 오징어가 한다네요.
아야, 살살
들었어, 들었어.
뭔 소리야?
나 들었어. 웃는 것만 맞아.
뭔 소리야?
오징어님 회피하네요. 이걸로 진짜 맞습니다.
아, 진짜 그랬어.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날라갑니다.
빨리 때리세요.
끝났는데?
끝났습니다.
얘 봐봐, 살살 때린다고 했잖아.
안 내면
안 내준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잠깐만요. 얘들아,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가위바위보.
야! 개새끼, 너 진짜 찢었어.
내가 안 때렸잖아.
제가 때릴게요.
유형이 때렸잖아.
아.
제가 이거 카메라 잡을게요. 카메라 잡을게요.
신의 마이크라 부를 수 있죠.
<laughs> 신의 마이크입니다. 겁에 질린 오징어고요.
한조. 유쇼. 자, 테이크 크레이.
<laughs> 우리 오징어가 맞았습니다. <laughs> 오징어 어떡하죠? 어쨌든 여기 다시 카메라 돌려드릴게요. 전 다시 안내.
잠깐만요.
카메라님.
뻑큐를 먹인다.
저기요, 카메라님.
네?
안녕.
아니, 님, 내가 카메라 잡아.
안 내면 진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뭡니까?
아, 예의가 없네요.
손모가지 날라가 볼게.
아, 님은 규칙도 안 지키는 무개념이어서 저한테 뭐라고 할 자격이 있습니까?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왜? 그럼 이렇게 곤드레짱 2와 네로가 나왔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조져버려!
아, 우리 곤드레짱이 타노스가 맞게 됐네요. 누가 때릴 겁니까?
네, 이제 내가 때릴게. 너 복수의 힘을 따라.
아니. 어? 아, 뭐야.
안 내준다.
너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조졌어!
아, 내가 살살 때렸잖아.
타노스님, 여기 봐주세요.
아, 씨발.
와, 욕까지 하시는 거 봐요.
와, 인성. 유유. 와자 캐초.
아, 빗나가셨네요.
다시 맞아야 됩니다.
아, 씨발. 이거 끝날 때까지 피해야겠는데?
요요. 와자 캐초 트레이. 와, 캐테이크 크라이.
<laughs> 그렇게 방송 종료. 다시 주세요.
카메라 봐주세요.
네.
존나 아프네.
그럼 다시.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보. 그러면 여기 타노스님.
네, 줘.
왕꾸가 쩌시네요.
안녕하세요.
왕꾸가 쩌시네요.
우리의 쫄은 발라 비틀어진 오징어.
안녕하세요. 제가 때릴 거예요.
맞아요. 우리 네로의 아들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네로 여자였어요? 두 대 때렸습니다. 규칙 위반으로.
규칙 위반 아닙니다.
맞으셔야 합니다.
저 내놔, 내놔. 내놔, 너네 아들로 너를 죽여버.
그 대신 일단은
친구야. 빠이빠이.
감히 내 친구를! 에이!
오케이, 심판 동작 그만.
나 얘 때렸어. 얘한테 더 때렸어.
뭐래?
난 진 건데 얘가 못 받은 거야. 얘한테 때렸어.
그냥 합시다.
어쨌든 저도 대신 제가 때려줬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또 지셨어요. 우리 말라 비틀어진 오징어.
아, 제가 이번 공도 피해야겠다.
과연 이번 궁은 한 번에.
이번 공은 만만치 않을 겁니다.
망치가 나가신다고 합니다.
잠깐만요. 좀 기다리세요. 제가 하라고 하면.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제가 한번 주먹 머리를 공격했습니다. 아!
빗나가셨습니다.
안 나갔어요.
내 발 맞았어. 내 발 맞았다니까?
마이크가 저기 날라갔네요.
어떡하죠?
야, 나 왼발잡인데 왼발을 아예 왼발을 날리려고 장착했나? 야, 여기다가 카메라 설치해.
아, 이거 피하면 그냥 봐줄라 그랬는데 너무 못
너가 피하라고 말 안 했잖아.
피해가지고
나 안 피했어.
님이 피한답네요.
아니, 근데 나 발 맞았어, 발목. 아, 님, 빨리, 빨리.
예, 마이크 가지고 그러지 마세요.
안 되겠습니다.
아니, 나 발목 맞았다니까?
오늘 한 명 끝 봐야겠습니다.
맞아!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여기서 시작해서.
아니, 잠깐만요. 할겠어요.
네?
마지막 한마디. 마지막 한마디. 꺼져.
마지막
도시! 이건, 아니, 이건 네가 못 맞춘 거잖아, 솔직히.
또 피했어요.
야, 이건 솔직히 쟤가 못 던진 거잖아. 맞지 않냐?
아니요.
아니, 씨.
그러면 평소에 친구들은 잘했어야죠.
얘가 이쪽으로 던졌는데 내가 그대로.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잘 못 꽂았어요.
이거 주세요.
<laughs>
야, 방금 전거 진짜 얘가 못 던진 거잖아.
아니 그거 말고 이거요.
아, 네.
제가 님이 아프실까봐 그렇게 던져줬는데 그렇게 되면 안 되죠.
맞아요!
들어주세요. 예.
아니, 우리 시열이 아들의 한마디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드님, 어떻게 생각...
쟤 죽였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번엔 망나뇽 친구입니다. 아, 저 말라비틀어진 오징어 확 물어 뜯어버리고 싶네요.
거기 있으면 안 됩니다. 마이크가 날아갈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마지막 한마디. 마지막 한마디.
Fuck you.
50.
제 방송은 원래 욕이 없어.
그래요?
근데 저 때문에 욕이 나왔습니다.
야, 거기서 던져, 거기서, 거기서.
피했어, 봤지?
봤습니다. 카메라에 잘 안 나왔을 거예요. 제가 조준하고 있었거든요.
아! 야, 성현아! 태만이 영상 끊겼어.
왜?
영상 끊겨 있었어.
우리의 타노스 다시 때릴 준비를 하네요.
끊겼다.
아, 우리 네로님이십니다. 네로님. 네로님 끄덕끄덕 해세요. 끄덕끄덕 하세요. 됐습니다.
아, 국가대표.
장난만이 꺼져. 어지러요. 빨리 하세요. 망치가 나가신다.
<laughs> 야, 이거 화면 완전 웃기다.
이 중에 저거 칠해.
<laughs>
어? 누구지?
킹돌. 안 속아.
저기. 우리 보시고 있는데? 저기.
설마 저기 창문? 그러네, 우리 보고 있네, 저기.
그래.
야, 보여? 저거? 야, 카메라에 나오잖아.
야, 보이는데?
저기 우리 보고 있어, 누가. 보지 마야! 보지 마야!
보지 마요! 야, 빨리 해!
보지 마야!
보지 말라고요! 야, 성현아, 빨리 해! 안 해?
그럼 다시 <laughs>
빨리 안 해?
시작합니다. 준비! 시작!
야, 피한 게 아니라 진짜. 이번 거 끝났어. 아저씨! 그만 마시라.
<laughs> 저기 있네요.
뭘 봐요?
<laughs> 아직도 보는데?
누구세요? 네?
뭐래?
야, 여자야, 남자야? 키가 장난이던데? 뭐야? 아니, 진짜
누구래? 누구야?
고양이가 우리가 너무 잘생겨서 보고 있는 거래.
어, 안녕, 고양아.
뭐야, 쟤가 고양이야?
어, 고양이. 고양이가 우리 반기네요.
아니, 근데 확대해서 보면 고양이가 아닌데?
야, 거기가 원양반 전화. 깜짝 놀랐어.
아, 저기 고양이 있네, 여기 안에.
고양 안녕. 고양 안녕.
과연 원양반은 뭐라고 전화?
야, 지금 몇 시야?
야!
야, 지금 몇 시야?
우리 위아 정리 안 하고 왔지?
아, 씨.
아,
야, 이시야! 두고 간다!
야, 마이크.
여기서 끝!